매일명언을 구독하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매일명언을 구독하신 여러분은 모든 면에서 점점 나아지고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남자와 여자에 관한 명언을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칼릴 지브란의 그대를 처음 보았을 때라는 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는 아주 특별한 방식으로 그대에게 이끌렸습니다. 그대를 처음 보았을 때 나는 그대가 이런저런 얘기를 하던 것이 나에 관한 이야기이고 그리고 나 자신에 대해 얘기하도록 만들었던 그 방식이 마음에 들었답니다. 그대는 내게 여러 가지를 물었고 가끔씩 그 질문들은 나를 당황스럽게 하였지만 나는 그 당황스러움마저도 좋았습니다. 그 까닭은 그대의 훌륭한 정신과 모든 것을 말해주는 그 자상한 이해심 때문이었습니다. 나는 많은 사람들을 알고 있었습니다만 그대를 가장 좋아했답니다. 칼릴 지브란의 글이었습니다. 구루몽의 사랑에 대한 남자와 여자의 차이점이란 글을 제가 또 읽어드리겠습니다. 남자는 사랑으로 시작해서 여자를 사랑하는 것으로 끝나지만 여자는 남자를 사랑하는 것으로 시작해서 사랑을 하는 것으로 끝난다. 구루몽의 글이었습니다. 오래전 화성에서 온 남자 또 금성에서 온 여자라는 책을 읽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화성에서 온 외계인인 남자와 금성에서 온 외계인인 여자는 생각하고 행동하고 또 말하는 것이 너무나도 다르다는 그런 내용의 책이었습니다. 남자와 여자 명언을 준비하면서 그때 읽었던 화성에서 온 남자, 금성에서 온 여자 책의 내용이 떠올랐습니다. 남자와 여자는 너무나도 다르다는 것을 또 명언을 준비하면서 새삼스럽게 또 느꼈습니다. 오늘 남자와 여자 명언은 김옥림 작가님의 잠언 삼일호라는 책을 통해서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자 없이 여자 없고 여자 없이 남자 없다. 어느 하나가 비는 순간 더 이상 삶은 의미가 없다. 남자는 여자로 인해 남자로 거듭나고 여자는 남자로 인해 더욱 여자다워진다. 남자는 자존심을 먹고 살고 여자는 사랑을 먹고 산다. 남자는 술을 마시고 여자는 음악을 듣는다. 술과 음악은 함께할 때 더 분위기를 자아내듯 남자와 여자는 떨어지려야 떨어질 수 없는 인생의 술과 음악이다. 남자가 인생의 시라면 여자는 인생의 에세이다.
남자는 물을 마시고도 고기를 먹는 것처럼 굴지만 여자는 물을 마시고 이슬을 마신 것처럼 행동한다. 여자는 허세를 부리는 남자를 경계하고 남자는 허영심에 빠진 여자를 경계하라. 남자는 시각에 민감하다. 남자의 마음을 사로잡으려면 자신을 최대한 잘 가꾸어야 한다. 여자는 청각에 민감하다. 여자의 마음을 사로잡고 싶다면 진정성을 담아 부드럽고 따뜻하게 말하라. 남자는 자신의 힘을 믿고 여자는 자신의 외모를 과신한다. 남자는 소리 죽여 울지만 여자는 소리를 내며 운다. 현명한 여자는 남자를 남자답게 만들고 우매한 여자는 남자를 어린아이로 만든다. 똑똑한 남자는 여자를 요조숙녀로 만들고 센스 없는 남자는 여자를 악녀로 만든다. 말이 많은 남자는 여자에게 신뢰를 주지 못한다. 여자에게 신뢰를 얻고 싶다면 말을 적게 하고 말 대신 행동으로 보여라. 남자는 스킨십에 관심이 있고 여자는 분위기에 민감하다. 남자는 여자의 눈물에 약하고 여자는 남자의 선물에 약하다. 여자는 결혼을 해도 연애 감정으로 살고 싶어 하지만 남자는 결혼만 하면 아저씨가 된다. 여자에게 사랑받기 위해서는 애인 같은 남자가 되고 여자에게 외면받고 싶다면 꼰대 같은 남자가 되어라. 매일 명언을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일 명언을 구독하시는 여러분은 모든 면에서 점점 나아지고 있습니다. 매일 명언을 청취하시는 여러분은 좋은 남자, 또 좋은 여자, 매력 있는 남자, 매력 있는 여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